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SK이노베이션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이슈로 인해서 금값하고 국제유가가 크게 상승하면서 오늘 시장에서 정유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또 우리가 정유주 하게 되면은 또 SK이노베이션을 떠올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SK이노베이션이 걸려있는 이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시장에서 상승을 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인데요. 자, SK이노베이션이 고점을 찍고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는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살펴보면서 SK이노베이션을 어떻게 좀 대응하면 좋을지, 그리고 신규로 내가 진입을 해본다면 어떤 지점이 좋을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자, 오늘 SK이노베이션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SK이노베이션 대형주죠. 주가의 상승 모멘텀이 강한 종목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자, 우량주로 꼽혀져 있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기대와는 다르게 주가가 점점 밑으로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SK이노베이션의 차트의 흐름을, 자, 주봉 차트로 제가 갖고 왔거든요. 주봉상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최고점을 찍었던, 자, 32만원짜리 찍고 나서 밑으로 주가가 장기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한 칸에 1년이거든요. 1년, 2년, 3년, 지금 4년 차에 들어갔는데, 자, 4년 동안 주가가 내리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과거에 주가가 고점을 찍고 하락을 했던 요 시기를 보면은, 자, 1년, 2년, 3년, 4년 차를 맞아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turnaround를 보였거든요. 차트를 조금 더 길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끝인가요? 2007년이 끝이네요. 상장한 이후에 여기 구간 바닥으로 다졌던 최저점 자리, 43,000원. 자, 요 당시가 뭐 2008년이니까요. 지금 무려 뭐 10년도 넘은 시절이죠. 한 16년 전인가요? 그때 이제 최저점을 찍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소위 말하는 지지라인, 주가의 쌍바닥을 보여주면서 상승했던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는, 자, 그런 구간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런 자리가 지금 보시면 한 9만원 정도 자리로 보여지거든요. 자, 여기 라인이 9만원 라인이에요. 지금 주가가 10만 6천원이니까 아마도 이제 주가의 흐름 중에서 9만원짜리까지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가능성을 조금 염두를 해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SK이노베이션 한번 기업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워낙 대형주고 뭐 국내에서 굵직한 기업이기 때문에 다들 아시는 기업일 수 있는데요. 자, 현재 SK이노베이션의 PBR을 보시게 되면 0.48배, PER가 40.97입니다. PBR은 상대적으로 낮은 반면에 PER는 상대적으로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죠. 업종 PER가 23.20 정도 나오니까 현재 SK이노베이션이 그만큼 돈을 벌고 있지 못하라는 소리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청산 가치에 비해서는 현재 주가의 가격이 한 절반 정도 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좀 이해를 해보시면 됩니다. 자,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는 5,900만 주고요. 워낙 우량주고 대형주다 보니까 주가의 흐름이 빠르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자, SK 모회사가 36%의 지분을 좀 가지고 있고요. 얘네가 처음에는 석유화학 관련 기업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최근에 또 배터리 사업을 같이 진행하고 있잖아요. 자, 보시면은 SK는 석유화학 윤활유 제품을 판매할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이 되었고요. 자, 윤활유 사업과 석유 사업 부문을 각각 물적 분할을 해서 사용하고 있고, 자, SK에너지와 SK이노베이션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SK이노베이션 자체적으로는 뭐 그렇게 큰 위험이나 뭐 큰 비전을 보기보다는 지금 얘네가 가지고 있는 그 SK온이라고 하는 이 배터리 사업, 여기 부분이 굉장히 지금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요뿐만 아니라 지금 배터리 쪽이 큰 어려움이 좀 있잖아요. 아마도 이 배터리 사업이 언제 시장이 크게 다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이제 위험도가 있는 부분이 중국 시장이거든요. 과거에 우리가 태양열로 재미를 많이 봤던 그런 시기, 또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재미를 많이 봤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결국엔 다 중국 쪽이 저가 공세라고 하죠. 저가 공세에 따라서 치킨 싸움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실질적으로 수요 공급이 같이 맞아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과거에 이 디스플레이로 굉장히 호실적을 보여줬던 LG 디스플레이도 있을 거고, 이 태양열로 굉장히 재미를 많이 봤던 이 OCI 이런 종목들도 이 중국 쪽의 저가 물량 공세에 다 손을 들었죠. 아마도 이 배터리 사업도 특출나게 요즘에 전고체 배터리인가요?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어떠한 특별한 메리트가 따라가지 않으면 결국에는 이 중국 쪽의 저가 공세에 충분히 물릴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시장이 이 배터리 쪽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처음에 한참 막 올라갔던 그런 시기보다 지금은 굉장히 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부분들도 이 SK이노베이션한테는 손 아픈 실적으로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현재 매출액과 시가총액을 보게 되면은 매출액이 거의 70조 넘게 나오기 때문에 시가총액에 비해서는 막대한 매출액을 가지고 있는데, 얘네가 실적이 작년에 그닥 썩 좋은 실적을 내지는 못했어요. 자, 2023년 기준으로 실적을 체크를 해보시면은, 자, 매출액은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매출액이 상승한다는 소리는 이 덩치가 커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볼륨이 커졌기 때문에 매출액이 더 많이 나오는 부분으로 보여지고요. 다만 이 덩치가 커지면서 아마도 이제 실속이 좀 차려져야 되는데, 돈을 좀 많이 매출을 팔아서 남겨 먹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눈에 보입니다. 자, 영업이익이 1조 2천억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좀 안 좋은 그런 영업이익을 많이 냈죠. 그래서 올해 1분기 실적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증권사에서는 SK이노베이션의 목표 주가를 좀 낮추면서 안 좋은 리포트를 내놓고 있어요.
자, 올해 나왔던 뉴스들을 좀 검색해 보시면 SK이노베이션이 아쉬운 수익성의 목표가를 낮춘다라고 하죠. 그래서 목표 주가가 19만원에서 17만원으로 내렸고, 다행히 그래도 투자 의견은 매수로 잡아뒀습니다. 그래서 NH투자증권에서는 목표가를 낮추면서 얘네가 이제 배터리 쪽에서 수익성 개선의 속도가 너무 지지부진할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수급들이 좀 많이 안 따라온다는 그런 부분들이 보여지는데, 뭐 오늘 뭐 지난주에 떠나서 이제 국제유가가 급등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수익성 개선에도 조금 이 석유화학 쪽으로 매출액을 벌어다 줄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SK이노베이션의 4분기 실적 한번 보시면은 얘네 이제 홈페이지에 오시면 이렇게 실적 자료를 누구나 다 볼 수 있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상장 기업이다 보니까 실적에 대한 부분을 다 공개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SK온이 2023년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영업이익은 적자예요. 결국에는 이제 얘네가 그 SK이노베이션이 석유화학 쪽으로 이제 수직 계열의 회사거든요. 그래서 자회사들 또 가지고 있는 매출액과 돈을 좀 잘 벌어야 되는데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매출액도 보시면은 과거에 비해서 크게 성장하지 못하였고, 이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안 좋은 영업이익률을 보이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그런 모멘텀이 좀 많이 사라져 있지 않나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요. 다만 이 자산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어요. 이 SK이노베이션에서 가장 불안 요소, 자, 부채가 되겠죠. 부채가 무려 50조가 됩니다. 50조. 어마무시한 금액의 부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부채 비율이 보시면은 196%, 굉장히 많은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위험 요소로 작동하는 게 아마도 이 부채일 것 같고요. 얘네가 가지고 있는 부채에 대한 상환, 또 이자가 될 수 있고요. 또 차입금에 대한 상환을 얘네가 충분히 어느 정도 감당을 좀 해줘야 되는데, 보시면 차입금이 많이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이 주가가 지지부진하는 부분들도 보면은 이 막대한 자금의 부채가 한몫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네가 지금 실적이 그렇게 안 좋은 이유가 뭐냐면 정제 마진이 약세가 되고 유가가 하락함에 따라서 실적이 많이 안 좋아진 부분이죠. 그래서 이 국제유가가 좀 많이 올라가 줘야 이 석유화학, 이 석유 사업 쪽에서 실적을 좀 많이 낼 것 같고요. 화학 사업 같은 경우는 지금 화학 업종이 다 안 좋잖아요.
얘네뿐만 아니라 화학업종이 모두 다 안 좋은 산업군이라서 여기서도 돈을 좀 많이 벌지 못하는 부분. 그리고 윤활유 사업하고 얘네가 지금 배터리 사업인데 배터리 사업의 매출액 증가를 하고 있으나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감소를 하고 있는 부분이다. 이런 부분들을 실적으로 봤을 때 당장 이 SK이노베이션이 눈에 띄게 가시적으로 성과가 좋아지지 않으면 주가가 크게 반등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자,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을 보시면 기관 쪽에서 수급이 조금 들어왔다가 다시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마도 이제 국제유가가 지금 당장은 좀 올라갈 것 같아요. 아무 사회적 이슈가 좀 있다 보니까 국제유가가 상승을 하면 얘네가 충분히 반등을 보여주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뭐 한국석유라든지 뭐 이런 석유주들은 20% 넘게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자, 차트상에서 월봉 차트로 한번 살펴보면 전형적으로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그런 차트의 흐름이에요. 자, SK이노베이션을 최고점을 찍었던 요 시점이 2021년이잖아. 3년 전이 되겠네요. 자, 3년 전에 가장 최고점을 찍고 내려왔고요. 결국에 이제 과거에 이 박스권 상단 자리, 대략 한 20만원짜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박스권 상단을 결국 이탈을 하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때 여기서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박스권 상단과 박스권 하단을 움직이는 박스권 매매로 주가가 움직여 나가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SK이노베이션을 좀 작은 단계로 본다면, 자, 박스권 하단 부근 자리가 이 9만원에서 77,000원 사이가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여기 박스권 하단에 지지 구간이죠. 그리고 여기 구간 지지선 구간이죠. 또 여기 구간 지지선 구간입니다. 자, 주가가 반등이 나오려면 어떠한 흐름을 보여야 될까요? 내가 사고 주가가 반등이 나와야 된다면 어떤 흐름을 보여야 되냐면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겠죠. 누군가의 돈이 들어오면서 매수가 들어와야만 주가가 반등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어디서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할까요? 저 같은 개미도 이런 지지라인들을 확인을 해서 10만원 자리가 아닌 9만원 밑에서 매수하려고 기다릴 텐데, 자, 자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런 외국인과 기관들도 자, 이런 자리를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또한 얘네들의 실적이라든지 또 다른 사업에 대한 사전 정보가 또 있겠죠, 걔네들은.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SK이노베이션을 뭐 물타기를 하던 아니면 신규로 진입을 하던 간에 필수적으로 이런 지지라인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 일단 첫 번째, SK이노베이션이 망할 것인가 안 망할 것인가. 저는 뭐 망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SK그룹이라고 하는 대기업에 속해 있는 회사고요. 또 워낙 자산이 많은 우량주입니다. 물론 부채가 지금 굉장히 많이, 뭐 부채가 50조가 넘는 부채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기업이 그렇게 쉽게 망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얘네가 가지고 있는 이런 석유, 화학, 또 배터리 사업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이 지금 손을 뻗고 있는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얘네가 당장 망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망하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을 깔고 가면, 그러면 나는 매수를 어디서 할 것인가? 매수는 싸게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나서 모든 사람들이 손절도 나오고 다른 사람들이 저가 매수가 나오는 그런 싼 가격에 매수를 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에 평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또 과거에 요 종목을 사고 있다가 물리신 분들 제 영상을 보시면 내가 이제 여기 봤을 때의 물린 자리를 한번 살펴보면 아마도 물려있는 사람들의 구간이 가장 많은 구간이 제가 생각할 때는 대략 한 14만원에서 13만원 정도 사이가 나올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도 물려 있다면, 자, 평단가가 뭐 많게는 15만원에서 13만원, 자, 요 사이에 물리신 분들이 좀 상당 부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자, 여기 구간이 딱 보더라도 누가 보더라도 반등이 크게 나왔던 구간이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것을 예상해서 들어갔다가 그냥 물린 사람들이 좀 다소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자리에서부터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요런 구간에 매도하려고 20만원에 매도하려고 샀다가 지금 물려가지고 손실폭이 대략 한 20% 정도의 손실폭이 나신 분들이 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내가 평단가가 14만원 정도가 평단가라고 보여지면 대략 한 9만원 밑에서 물타기를 하면은 대략 한 평단이 12만원 정도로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자, 12만원으로 평단 떨어지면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그런 시점에 매도를 한다면 충분히 탈출이 가능한 평단이 나오거든요. 12만 6천원 정도에 탈출을 하면 되니까 그 자리에서 탈출하는 전략으로 작전을 좀 짜 보셔야 되고요. 내가 신규로 진입을 하신다면 9만원에서부터 7만 7천원짜리까지 요 구간을 분할 매수로 들어가신다면 주가가 반등 나올 때 대략 한 12만원에서 14만원 정도에 매도한다라고 치면은 20%에서 30% 정도의 단기적인 수익을 노리면서 접근이 가능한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SK이노베이션의 거래량을 살펴보시면 2020년부터 해가지고 2023년까지의 거래량이 굉장히 큰 거래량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거의 주가의 거래량과 보시면 2012년 이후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나왔어요. 결국에는 이런 거래량이 나왔다는 소리는 여기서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몰렸다는 소리고요. 여기서 또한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소리가 될 겁니다. 결국엔 이 종목은 지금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점에서 내가 싸게 매수를 한다면 충분히 단기적인 수익을 보면서 빠져나올 수 있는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돌발 악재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자, 돌발 악재가 나오는 가능성은 뭐냐면 결국엔 이 회사에서 돌발 악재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가 부채예요. 가장 큰 부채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채를 감당하기 위해서 또 다른 부채를 내거나 또 다른 유증을 하거나 뭐 돈을 마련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또 다른 악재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얘네가 지금 당장 이런 유상증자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유상증자를 한번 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무조건 안 나온다라고 가정할 수는 없지만은 당장 내가 매수하고 나서의 돌발 악재가 빠르게 나오지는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주봉 차트를 보시면 가장 고점을 찍었던 자, 요 구간에서부터 장기적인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여기서 최고점 찍고 나서 장기적인 하락이 쭉 이어져 가고 있거든요. 보시면 얘네가 하락선, 추세선 하단을 터치할 때마다 기술적인 반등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매번 기술적인 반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기술적인 반등을 노려본다면은 요 자리가 되겠죠. 자, 96,000원에서부터 한번 요 종목의 기술적인 반등을 노려본다면 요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12만 5천원짜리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96,000원 위로 12만 5천원 요 두 구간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96,000원 인근에 주가가 떨어지면 한번 매수의 관점을 보시고 당장 매수를 하기보다 일단 관망을 하면서 지켜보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주가가 더 추락하지 않고 옆으로 횡보한다면 96,000원에서 77,000원짜리를 매수 구간으로 삼는 겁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주가 반등 나올 때 매도의 경우에는 12만 5천원에서 전량 매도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이렇게 SK이노베이션을 한번 접근해 본다면 싼 가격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여기서 주가가 축 떨어졌다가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주가가 꼬꾸라지고 있어요. 자, 일봉상에서의 위에 박스권 상단은 12만원 후반이 될 것 같아요. 자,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차트를 그려볼 수 있거든요. 자, 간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모든 선을 다 지워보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몰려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던 14만원. 네, 여기 구간을 누구도 쉽게 뚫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반등이 나와 봐야 여기 구간에 저항에 맞아가지고 떨어지기 마련이니까 이 저항 라인을 뭐 뚫고 나서 다시 한번 재진입을 하더라도 일단 이런 저항 라인이 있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되고요. 밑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지지 라인이 확고하게 보여지는 자리가 자, 96,000원 미만입니다. 여기 지지라인, 쌍바닥을 받았던 지지라인, 그리고 상장 초기의 지지라인들. 그래서 여기 자리가 96,000원이니까요. 96,000원 밑으로 매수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SK이노베이션을 대응하시면 보다 싼 가격에, 그리고 물타기를 최대한 낮은 가격에 해서 나의 평단가를 최대한 낮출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살펴볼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K이노베이션 주가 분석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K이노베이션은 대형주입니다. 우량주고요. SK그룹 내에서도 핵심 자회사 중에 하나죠. 다만 얘네가 가지고 있는 실적이 개선이 돼야만 이 주가의 방향성이 자, 우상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는 고점을 찍고 장기 하락하고 있는 하락선에 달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네가 가지고 있는 사업 등이 뭐 석유, 뭐 화학 사업, 배터리 사업 모두 현재 시점에서는 현재 썩 그렇게 밝은 실적을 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선반영을 하고 이제 실적에 따른 부분으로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벌써 내가 물려가지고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으로 저는 보여지는데요. 다만 하락하는 폭이 많이 내려왔고요. 지금 이제 10만원대 초반이니까 많이 내려왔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의 손절은 크게 저는 의미가 없다라고 봐요. 손절을 할 거였으면 진작 손절을 했었어야죠. 여기 13만원 깨졌을 때 진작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손절을 이미 10만원까지 내려왔을 때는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물리신 분들은 붙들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지지라인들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주당 한 10,000원 정도만 빠지면 이제 거의 바닥으로 보이는 지지라인들이 오기 때문에 이 96,000원에서 77,000원짜리가 이 지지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지라인들을 잘 체크를 하시고 해당 구간에서 물타기를 하던 신규로 들어가던 여러분들이 전략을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K이노베이션 당장 망하는 회사는 아닙니다. 워낙 큰 대형주고요. 우량주다 보니까 망하는 회사는 아니지만 얘네가 가장 큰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돈을 좀 잘 못 벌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부채가 매년 증가를 해서 현재 지금 50조가 넘는 가장 큰 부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뼈아픈 손가락으로 보여지는 이 SK온이라고 하는 이 배터리 납품 업체를 가지고 있는데 얘네가 지금 재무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고 실적도 안 좋기 때문에 뭐 회사 내에서는 또 우량한 회사하고 합병을 해가지고 뭐 상장을 시키겠다 뭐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이런 실적이라든지 이 배터리 쪽에서 어느 정도 가시적인 성과를 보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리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반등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렸다면 그냥 존버를 하기보다 최대한 저점에 물타기를 해가지고 평단가를 낮춰야만 내가 좀 더 빠른 탈출이 가능하겠죠.
자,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서 살펴보시면서 투자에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는 이 매수 타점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자, 여기 구간 바닥으로 보여지는 구간이 96,000원에서 77,000원짜리까지가 나오니까요. 이 자리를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하는 겁니다. 분할로. 한 방에 사지 마시고 이 96,000원까지 안 떨어질 수도 있고요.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방에 사지 말고 꼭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고요. 다만 주가가 반등이 나온다면 얘가 이제 12만 5천원짜리의 매물대들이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구간을 전량 매도하는 구간으로 짧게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을 명백하게 구워놓고 이 구간에서만 저점에 매수하고 주가 반등폭이 나오면 박스권 상단에 매도를 하겠다라는 전략으로 접근을 하셔야만 빠른 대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뭐 긴 시간 SK이노베이션을 살펴봤는데요. 저도 이 종목을 최근에 이제 많이 살펴보고 있었고, 과거에도 몇 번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꽤 좋은 수익을 주는 구간도 많이 나왔어요. 하지만 주가가 이제 이렇게 장기적인 하락 떨어지는 이런 패턴에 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물려서 고통을 받고 있는 종목이라서 어느 정도 지지라인들을 여러분들에게 말해드리고 싶었고, 이런 구간에서 물타기나 또 신규로 진입을 하신다면 좋은 싼 타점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제 영상에서 참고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SK이노베이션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은 저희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립니다.